다음 무대 참가자 나와주시기 바랍니다.
보이프렌드.
아니요. 보이프렌드. 안녕하세요, 보이프렌드입니다.
칠 년 차 저희가 방송국을 가도 가장 선배고 연차도 굉장히 오래됐는데 왜 우리는 그렇게까지 안 될까? 더유닛은 시작인 것 같아요. 마지막이 아닌 뭔가 다시 시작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됐으면 좋겠어요.
Sick and tired of hearing all these people talk about what's to do this life and when it's gonna fade out.
에이, 두 눈 감고 가슴에 쿵쾅거림을 느껴. On the beat 날 다시 무대 위로. 에이, 불고 불고 불러 all day. 맘 가는 대로 내가 맘 먹는 대로 어디든지 내가 다 정해놓은 대로.
아, 너무 마음이 아픈 게, 아, 너무 마음이 아픈 게, 하, 표정이 좀 기가 죽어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았어요, 저는.
기운이 빠져 있으니까 보는 사람들도 기운이 같이 빠지는 것 같아서 에너지가 아쉬웠던 것 같아요.
결과 발표 공개해 주세요. 동현 씨, 결과 공개해 주십시오.
꼭 해주고 싶은 말이 있어서 오랫동안 함께 같이 하던 동료잖아요, 우리는. 저는 무대를 보면서 멋있다는 생각을 했던 적이 여러 번 있었어요. 근데 오늘 무대는 사실 속상했어요, 많이. 왜 이렇게 자신감이 없지? 어떤 걸 보여주고 싶은지 자체를 모르고 무대 위에 서 있는 것 같아서 무대 위에서만큼은 옛날처럼 조금 더 자신 있게 행복하게 멋있게 무대 해주셨으면 더 좋을 것 같아요.
어쨌든 동현 씨가 잘 되는 길이 곧 보이프렌드가 잘 되는 길입니다. 우리 각자 멤버들이 열심히 응원해 주시기 바래요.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. 또 봐요.
여기서 동생들을 위해서라도 좀 좋은 모습 많이 보여줘야겠다고, 너희들 몫까지 다 하겠다고.
다음.